Round table이니까 제가 좀 자연스럽게 이어받아도 될까요? 예. 지금 이제 그 empowerment라고 할 때 어, 이제 보통 저는 empowerment라는 단어를 처음 코칭 쪽에서 이렇게 접하게 됐었는데, 코치가 피코치라고도 하고 의뢰인이라고도 하고 뭐 이 코칭을 받는 사람한테 empowerment를 이제 좀 시켜서 스스로 어, 자신의 삶의 변화를 일으키도록 하는 그 맥락으로 저는 처음 접했었는데, 이 그 에너지 쪽에서 이 empowerment가 좀 지금 이제 진행되고 있는 그런 현장을 한번 생각을 해보면, 저는 이제 참여 관찰이라고 할까요? 이렇게 현장을 계속 어, 참여를 하기 때문에 어, 이 입지선정위원회가 제일 먼저 좀 떠올라요. 그러면 이게 이제 어떤 식으로 구성이 되는 거냐면, 원래 과거에는 이제 앞서도 잠깐 얘기 나왔지만 이제 송전선로를 건설을 한다. 그러면 한전에서 시작점과 끝점을 정해서 그 두 점 사이를 어떻게 여, 어, 연결을 해야 될 것인가 라는 거를 한 일주일 만에 책상 위에서 작성을 했단 말이죠. 그래서 어, 대체적으로는 최단 코스가 나오겠죠. 그게 가장 경제적일 테니까. 과거에는 그랬던 것이 이제 그 밀양 송전탑 어, 갈등이라던가 이런 거를 겪고 나서 어, 입지선정위원회 제도를 이제 한전에서 도입을 했어요. 물론 모든 송전선로에 다 어, 활용을 하는 건 아니지만 상당히 많이 합니다. 지금도 제가 듣기로는 한 전국적으로 스무 곳 정도의 입지선정위원회가 현재도 운영이 되고 있어요. 이게 한번 시작이 되면 어, 이 제일 첫 시작 단계를 기획하는 것부터 치면 입지선정위원회가 기획부터 시작해가지고 어, 최종적으로 입지선정이 되는 것까지가 몇 년이 걸려요. 몇 년이 걸리는데, 이때 그 empowerment 차원에서 어, 첫 번째로 만나는 구체적인 질문은 어, 주민들이 도리어 제기를 합니다. 우리한테 어느 정도 파워가 있는 거냐? 너네 우리한테 얼마나 파워 주냐? 그러니까 극단적으로 말해서 어, 한전 직원들한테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우리가 송전선로 짓지 말라고 말한다면 너네 안 지을 거야? 이걸 물어보는 거예요. 그 정도, 그 정도의 파워가 너네한테 있냐? 그러면은 이제 한전의 대답은 그거는 아니다. 그건 아니다. 그것까지 파워를 드릴 수는 없고요. 이렇게 이제 가는 거죠. 대신에 짓는 거는 이거는 뭐 국책 사업이니까 어쩔 수 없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처음 시작점과 끝점은 우리가 이제 지정을 해드리는 거고, 짓는 거는 어쩔 수 없지만 그 사이가 뭐 S자형으로 갈지 아니면 직선으로 갈지 아니면 U자형으로 갈지 이거는 여러분께서 좀 정해주셨으면 좋겠고, 여러분이 요거를 다 정하는 것도 아닙니다. 사실 여러분께서 예를 들어서 S자형으로 정했다. 그러면 그 길이가 긴 경우에는 이 S자형으로 어, 갈 때 한 삼십 개 마을을 지나가는 거예요. 그러면 그 각각의 마을에서 예를 들면 이제 주민들이 오십 명에서 백 명 되는 각각의 마을에서 다 자기네들하고 협의해 주기를 원해요. 예, 그 마을에서도 들을 물어보는 거죠. 우리가 우리 지나가지 말라면은 너네 안 지나갈 거야? 거기서도 이제 그거는 아니고요. 여기 지나가는 거는 결정이 됐지만 앞서 이제 입지선정위원회에서 그런데 이 마을을 이렇게 지나갈 수도 있고 이렇게 지나갈 수도 있고 이렇게 지나갈 수도 있으니까 미세 조정은 여러분하고 가능하다. 그리고 또 이제 경제적 인센티브 얘기가 나왔는데 이 경제적 인센티브에 대해서 여러분과 협상을 하고 싶다. 요게 이제 그 포인트가 됩니다. 그래서 어, 과거에는 뭐 일주일 걸리던 게 지금은 한 사 년 정도 걸리게 됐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이제 어쩔 수 없이 한전에서 많은 지역들을 이걸 하는 이유는 이렇게 안 할 경우에 어, 지자체의 협조를 받기가 어렵고 그다음에 지자체의 협조가 어려우면 한전이 할 수 있는 거는 이제 행정소송을 어, 하는 건데 그 행정소송을 시작해서 나중에 이제 강제, 강제 집행 명령까지 이제 강제 이행까지 가더라도 그게 몇 년이 걸린단 말이죠. 그렇게 될 바에는 어, 어차피 이 필요한 기간이니까 그거를 주민들하고 어, 잘 얘기를 해서 행정소송으로 지자체를 이겼다고 해서 그게 끝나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그런 방식으로 지금 좀 문제가 다뤄지고 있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